제가 인비절라인 선택하게 된 이유는 남들에게 치아 교정 장치를 보이기 싫었거든요. 치아가 예쁘지 않아서 교정을 하는데 치아에 철 금속 붙이긴 정말 싫었거든요. 또 아시다시피 치아에 철길이 다니면 보기 흉하잖아요. 주변에 교정한 친구들을 보면 음식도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공부에 방해도 되고 또 철사가 입안에 끼어서 한 것도 보면 되게 무섭기도 하고 겁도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인비절라인 선택하게 되었어요. 인비절라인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어요. 다른 치아 교정은 음식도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아파서 공부에 집중도 안 되는데 저는 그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인비절라인은 부드러워서 공부에 지장을 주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인비절라인은 정말 남모르게 조용히 했었던 것 같아요. 고등학생 때는 남학생들 짓궂잖아요. 그래서 저도 놀릴까 봐 걱정 많이 했었는데 인비절라인 투명해서 보이지 않아서 그런지 그런 걱정조차 할 필요 없었던 것 같아요. 가장 큰 장점은 어딜 가서나 당당하게 웃을 수 있다는 것이었어요. 인비절라인으로 자신 있게 웃으세요. <laughs>